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시간에는 장빨래 어, 삼 단계 과정입니다. 어, 삼 단계부터는 또 이렇게 벗어야 돼. <laughs> 배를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벗었습니다. 네, 자, 한번 해볼게요. 잘 봐보세요. 먼저 숨을 쫙 들이쉬어요. 자, 갈비뼈가 이렇게 확장되는 게 보이죠? 내쉬고, 네, 이렇게 갈비뼈를 사용해서 숨을 쉬어야지 폐를 충분히 끝까지 다 쓸 수 있고 횡격막이 잘 움직여요. 그래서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멈추고, 끝까지 내쉬면 멈추고, 다시 한번 보세요. 아시겠죠? 멈춘 다음에 갈비뼈를 들어 올려서 최대한 복부를 쫙 끌어올리세요. 위로 끌어올린다는 느낌. 왜 우리 어릴 때 이렇게 하고 많이 놀아봤잖아요. 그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기타 치고 막 이렇게 놀고 했었잖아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저만 그랬나요? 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숨을 멈추고 이제 쭉 끌어올리는 느낌이 생겼잖아요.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복부를 움직여 줄 거예요. 그거는 상체를 딱 숙여서 할 건데요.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하는 거 열 개만 먼저 봐보세요. 들이쉬고 요렇게. 이게 이제 조금씩 숙달이 되기 시작을 하면 열 개에서 스무 개, 삼십 개, 그리고 굉장히 빨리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자, 저랑 요거랑 맞춰서 쭉 가볼게요. 자, 들이쉬고 내쉬고.
들이쉬고 숨을 다 내쉰 상태에서 멈추고, 숨을 내쉬게 되면 횡격막이 어떻게 될까요? 공기가 빠져나갔어요, 폐에서. 그러면 횡격막이 약간 위로 떠요. 그래서 이 동작이 쉬워지는 거예요. 근데 이 상태에서 팡, 팡 하면서 밑으로 눌러주는 거죠. 그러면서 횡격막을 굉장히 잘 움직여주면서 감각을 깨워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명치라든지 중완혈, 요 부위에 뭉쳐있는 거, 그리고 위장, 간장도 굉장히 좋아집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들이쉬고 내쉬고. 자, 이번엔 다시 열여섯 개를 가볼게요. 이게 하면 할수록 숨을 멈추고 부담스럽지 않게 움직일 수 있는 횟수가 늘어납니다. 흡, 호, 지. 자, 열여섯 개 해봤고요. 이번에는 또다시 스무 개 해보겠습니다. 들이쉬고, 호, 지. 자, 요렇게 했을 때 약간 어지럽거나 좀 숨에 버거우신 분들은 아직 스무 개 하시면 안 되고요. 열일곱 개나 열여섯 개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호흡의 감각이 좋아진다는 거, 그 말은 호흡을 했을 때, 어, 호흡의 느낌이 또 압력이 아랫배까지 잘 전달된다는 뜻이죠.
그 압력을 움직이는 게 횡격막인데, 횡격막을 잘 움직여야지 호흡도 깊어지고 오장육부도 건강해지고, 그리고 장 속의 숙변, 네, 그리고 변비 이런 것들이 다 해결되게 되는 겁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빠르게 한다고 했죠. 자, 숨 들이쉬고 내쉬고 멈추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<laughs> 보여드린 거고요. <laughs> 이렇게 한 백 개 정도 한 것 같은데 백 개 하면 안 됩니다. 알았죠? 여러분들 막 기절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숨을 많이 참고 이렇게 하지 말고 한번 할 때 한 삼, 사십 개씩부터 시작합니다. 다시 간다. 들이쉬고 한 번만 더 하고 마칠게요. 들이쉬고 네, 이렇게 한 삼, 사십 개씩 빠르게 움직이고 올라와서 호흡 두세 번 크게 하고 다시 숨 멈추고 하고 반복을 많이 해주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